아, 먹어. 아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파이, 치즈 비프, 치즈 불고기 파이라는 제품 해가지고요. CU 편의점에서 구입했는데 구입은 얼마인지 까먹었어요. 자, 빵류가 50% 있고요. 소고기 파이 소가 32%, 전자레인지에다가 30초 정도 돌리시면 된다고 되어 있는데, 자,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뒤쪽에 보시면 영양성분 나트륨 20% 정도, 포화지방 37, 지방 20, 양에 비해서는 조금 간 것 같고요. 아, GS25 샀나 보구나. <laughs> GS 리테일. 정신이 감기 걸려서 정신이 고물고물하네요. 자, 안에 열어보시게 되면 뭐야? 호떡 아니야! 자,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전자레인지 한번 돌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앞뒤가 똑같은 호떡 같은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. 안쪽이 안 먹는다며.
나 라면 준다며. 아, 먹을 거야.
이거 피자 먹어봐, 은서야.
어?
소고기 피자, 고기 피자. 자, 안쪽에 자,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
라면 줘. 나 좀 이따 그럼 라면 먹을 거야.
알았어요. 요거 먹어보고.
아, 좀. 아. 뭐야?
먹어봐봐. 호떡 같은 거야. 소고기 호떡.
맛있어?
일단 전반적으로 느낌이 호떡 같은데 안쪽에 이렇게 고기 자체, 상당히 좀 많이 들어가 있죠? 그래서 먹어봐봐, 하나. 자, 이렇게 해서 드실 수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근데 안 뜨거워. 먹어도 돼, 지금.
너무 치사하다.
왜?
삼촌 3개 먹고 나 1개.
또 있어. 또 줄 거야. 딱
아, 안 돼.
그렇게 드실 수 있는 제품으로 조금 짭짤한 느낌이 들긴 하네요.
아, 맛없어.
한 입 먹고 뭐 맛없냐, 얼마. <laughs> 약간 좀 만두 같기도 하고 호떡 같은 느낌도 들기도 하고 피자라고 하긴 좀 <laughs> 그런 같은 느낌인데요. 하여튼 그렇게 해서 판매되는 제품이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하셔서 연서만 앞뒤니까 <laughs> 그러면 맛있게 드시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